와, 안녕하세요, 또박입니다. 자, 6월 27일 목요일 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자, 우리 대한전선 주주분들 또박이만 믿고 따라오시라 그랬죠. 자, 지금 여러분들은 소름이 돋으실 겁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댓글로 또박이님 언제 작두에서 내려오실 건가요? <laughs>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데 맥점 잡아드려. 11,000원에서 맥점 잡아드렸죠. 2만원 단기 목표가 설정해드렸죠. 정확하게 이 가격에서 반등 나온다 말씀드렸죠. 어차피 변압기도 같이 갈 거라고 전선 변압기 관련주들 차트 싹 다 분석해드렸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저께 조회수 1000회 넘었는데 좋아요 148개 달렸습니다. 이건 말이 되는 겁니까? 오늘 좋아요 200개 안 넘죠? 저 대한전선 진짜 안 찍을 겁니다. 우리 두식이 대표님 지령이 내려왔어요. 사람들이 안 좋아하는 거 찍지 말라고. 그럼에도 또박이와 함께 하실 분들 구독 버튼 꼭 눌러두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왜 그 수요와 법칙, 그 공급의 법칙 있잖아요. 11,000원에서 시작해서 2만원 목표가, 15,000원 지지선. 또박이보다 완벽하게 이 파동을 읽어내는 사람이 있을까요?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뭐를 기다리고 있었다? 이동평균선 이렇게 수렴되고 나서 거래량이 들어와 주고 양봉으로 이걸 뚫어내는 시점을 기다리고 있다고. 자, 오늘 5.13% 급등 나오면서 아주 기분 좋게 웃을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가족분들은 이미 텔레그램에서 차트 이렇게 분석해드리면서 지지선 여기다 말씀을 드렸죠. 항상 큰 그림을 봐야 되는데 왜 여기가 저항 구간인지 왜 여기가 지지선인지 그것도 모르고 그냥 음봉 나온다고 도망가면 어떡합니까? 이 황금주를 왜 팔고 가는 거야 대체? 이거 조정 나온다고 저도 어머니한테 잔소리를 그렇게 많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 2차 매수 타점입니다. 그래서 뭐라 그랬어요? 디에스경제 공식 무료 추천주다 하면서 한 3% 정도 상승 나오고 있을 때 대한전선 16,750원에서 다시 한번 맥점 잡아드렸습니다. 이건 나중에 어떻게 가나 봐봐요. 제가 어제도 그리고 최근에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게 전력 섹터 절대 끝나지 않았다. 왜? 지금 이거는 20년 만에 찾아온 슈퍼사이클이니까. 여러분들이 대시세를 어떤 섹터에서 경험을 안 해보셨으면 뭐 그럴 수도 있는데요. 이게요, 진짜 대시세를 추세를 쫙 이렇게 가져가잖아요. 끝날 것 같으면서도 계속 가고 또 조정 맞고도 또 계속 가요. 그거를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찍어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 장전부터 이런 소식이 있었죠. 8시 53분에 올려드렸습니다. 참, 우리 무료 텔레그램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맥점 잡고 같이 공부도 하자고요. 제가 그랬잖아요. 여기선 이미 다 말씀드리고 있는데 영상은 뭐라고? 재방송일 뿐이라고. 그래서 실시간으로 함께 하자고 만들어 놓은 거죠. 완전 무료입니다. 다만 외부인들 못 들어오게 비공개로 해놨어요. DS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되느냐? 여기 또박이 번호 적어놨습니다. 큼지막하게 여기 8346-2138 제 번호입니다. 여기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만 딱 보내드릴 거예요. 자, 오늘 아침부터 이런 소식이 있었습니다. 한화솔루션 그리고 대한전선 이 둘이서 손을 잡았어요. 뭐를 잡았냐? 초고압 케이블 관련해서. 자, 제가 어저께 찍어드렸던 이 영상에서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 어제 이제 미국 전력청에 샘플 공급했다 이런 속보가 들려오면서 폭등이 나왔었죠.
그런데 이 뉴스 기사에 뭐가 나와 있었습니까? HVDC 그리고 해저 케이블 사업은 대원전선은 하고 있지 않다고. 자, 앞으로 이제 value를 더 높게 평가를 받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게 뭐라 그랬어요? 초고압 케이블이나 초고압 변압기라 그랬습니다. 이 사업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 훨씬 더 높은 가치를 받게 될 거라고. 이런 투자의 디테일이 필요한 거예요. 주가가 순식간에 막 급등만 나온다고 해서 그게 대장주가 아니라 그랬죠. 이제 급등 나오는 것만 쫓다가 물리는 거예요. 자, 초고압 케이블 한다 그러고. 자, 오늘 또 이제 오후 1시쯤에 이런 소식이 있었죠. 이때부터 이제 본격적인 수급이 들어와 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미리 들어와 계신 11,000명 이상 얼마나 좋아요. 또바퀴가 다 찾아오는데 보시면요. 조단위 낙월 해상풍력 사업 본격적으로 스타트를 끊는다. 그러면서 이제 국내 기업 100여 기업과 손을 잡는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대한전선 해저 케이블 쪽이죠. LS, 기침 나온다. LS 일렉트릭 전력기기 변압기 쪽이죠. 그리고 호반산업 대한전선의 대주주죠. 얘네가 다 참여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수급 들어와줬고 수급 업데이트된 거 한번 볼까요? 자, 수급 현황 한번 보시면요. 어때요? 외국인 100억, 기관에서 55억, 후신 6억, 연기금 42억, 사모펀드 15억. 개인들은 오늘 164억을 팔고 나갔습니다. 이 황금주를 팔고 나갔다는 거예요. 164억이나. 왜 항상 거꾸로 하시는 거예요? 지금 집 나갔던 외인들의 수급까지도 돌아와 줬습니다. 그건 무슨 소리예요? 지금까지 대한전선이 본격적으로 거래량이 딱 들어와주는 이 시점마다 누가 있었냐? 외인들이 자금을 크게 써가지고 들어올렸던 겁니다. 그런 외국인들이 이 바닥을 다지는 중에는 그렇게 두각을 드러내지 않았지만 이 구간에서는 이제 기관 연기금이 쓸어담고 있었죠. 그러다가 오늘 이거를 딱 뚫어내는 그 맥점에서는 외인까지도 가세가 됐다는 거예요. 그럼 뭐야? 시작점이라 그랬잖아요. 제발 여러분들은 또박이와 정박자로 같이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도 해저 케이블 말씀드렸죠. 그리고 어저께 종가 기준 캔들 모양을 보시면 어떻게 나와 있었죠? 이렇게 윗꼬리가 달린 양봉으로 마감이 됐죠. 이게 단순히 저항에 막혀서 더 이상 못 올라갈 거냐 했을 때 제가 절대 아니라 그랬죠. 어제 말씀드렸잖아. 이거 역망치형 캔들이라고. 망치를 거꾸로 뒤집어 놓은 그런 모양의 캔들을 역망치라고 합니다. 이거 매집이다. 그러면서 똑같은 모양으로 역망치형 캔들로 마감이 된 녀석이 누구였어요? 가온전선 보여드렸잖아요. 얘도 거래량이 들어와 줬고 역망치형 캔들로 마감이 됐다고. 가온전선 오늘 몇 프로? 15% 급등 나왔죠. 거래량 어제보다 더 터졌죠. 그러면 내일부터 정배열 상태 가겠죠. 왜 안 믿어요? 그랬잖아. 거래량 법칙에 따라서 여기 지지 정확하게 나왔다고. 그러고 역망치형 캔들 나왔으니까 이거 시세 출발점이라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오늘의 대장은 세명전기 이 친구였죠. 자, 어저께는 이 저항에 막힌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장중에 이거를 뚫어내는 그 시점에 정확하게 텔레그램에서 추천 나갔죠. 다들 사셨죠? 그저께에도 이제 세명전기 금구류 독점이다. 어디에서? HVDC 쪽에서 소개를 시켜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평가를 높게 쳐줄 수밖에 없는 기업인 거죠. 앞으로 게임 체인저 뭐라 그랬어요? 해저 케이블.
그리고 차세대 초고압 직류송전 HVDC 금구류 개발 부각받아서 이때부터 세력의 수급이 들어와줬고, 이거 6월 10일이었어요. 이날이 바로 6월 10일이었습니다. 그냥 단숨에 상한가를 보내버렸죠. 그러다가 눌러줬어. 하지만 오늘 장중에 수급이 들어오니까 어땠어요? 9시 20분에 DS 무료 추천주 해가지고 세명전기 나갔습니다. 이런 거 따봉 눌러주셔야죠. 얼마나 완벽했어요, 맥점. 그리고 오늘은 추가적으로 이런 소식이 나와서 급등이 나온 거죠. 국가 핵심 전력 인프라 HVDC 송전선로를 개발 완료했다. 그러면서 이미 수주 성공을 했고 직접적으로 이제 본격적인 제작에 돌입을 한다. 그러면서 오늘 장중에 28% 급등까지 나온 겁니다. 어때요? 정말 완벽했죠. 이 시장은 항상 실시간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뒷북을 쳐서는 절대 수익을 낼 수가 없습니다. 이미 3월 달부터, 아니 최근에 들어오셨던 분들도 어때요? 6월 23일부터 급 주도주 될 거다. HD 현대일렉트릭, 제룡전기, 이때도 이 말씀을 드렸죠. 왜 이제 말해줬냐 그러면 진짜 강퇴시켜버릴 거라고. 진짜 사람들이 참 간사한 게 뭐냐면요, 본인들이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보고 싶은 타이밍에 보고서는 본인들 물렸다고 화를 냅니다. 왜 미리 안 알려줬냐고. 안 해줬어요. 제2의 에코프로 BM, 제룡전기, 제2의 에코프로 HD 현대일렉트릭, 변압기 총대장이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3월 달에도요. 현대일렉트릭, 일진전기, 제룡전기 계속 갈 거다. 상승 추세 탔으면 엉덩이만 무겁게 가져가라. 그게 어려워요? 자, 제룡전기, HD현대일렉트릭 오늘 나란히 역사적인 신고가 경신했죠. 제룡전기 13% 이상 급등 나왔습니다. 3월달 여기였죠. 계속 가죠. 추세 따라서. HD현대일렉트릭 얘는 안 그래요? 얘도 3월달 여기였습니다. 계속 가죠. 그냥 이동평균선 쭉 따라서. 주가가 이렇게 계속 가는 이유가 뭘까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지금 노후화된 전력망 교체도 있고 무엇보다 이제 데이터 센터를 제대로 돌리려면 뭐가 필요해요? 변압기 필요하다고. 근데 지금 그런 변압기가 없어서 못 파는 지경입니다. 수주잔고 잔뜩 쌓여 있고요. 오죽하면 지금 미국에서도 변압기 부족으로 인해서 재생에너지 프로젝트 좌초될 위기에 처해 있다. 그래서 한국의 지금 변압기 공급 업체들 HD현대일렉트릭, 제룡전기, 일진전기 이런 친구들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말 그대로 뭐다? 노났다. 물 들어왔을 때 노를 때로 저어야 되는 겁니다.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가장 핵심 수혜기에 투자를 하고 있어야지, 이게 막 업황이 꺾이고 남들이 다 고점이네 만회하고 있을 때 투자를 하고 있으면 시장에서 그냥 소외당하는 거예요. 오케이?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리고 저는요, 지금 변압기 중에서도 좋게 보고 있는 녀석이 바로 이 녀석입니다. LS 일렉트릭. 자, 지금 얘도 보시면 오늘 거래량 유의미하게 유입되면서, 그리고 외국인, 기관, 보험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힘 빼고는 그냥 싹 매수세로 들어와 주면서 이제 내일이면 골든 크로스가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신고가까지 11% 남겨두고 있죠. 이거 뚫고 날아갑니다. 왜? 지금 LS랑요, LS 일렉트릭 이 친구들은요, 이제 다음 MSCI 편입주자로 지금 유력한 후보로 꼽히고 있죠. 그렇게 된다면 앞으로 외인들의 수급은 어마무시하게 들어와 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업황 자체도 미치게 좋은데 거기에 더해서 수급적인 이슈까지, 그리고 이미 수주 받았던 거 그런 걸로 인해서 뭐 7, 8월쯤에 나오게 될 실적까지 주가가 안 올라갈 수가 있을까요? 이런 걸 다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 좋아요가 부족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LS보다도 LS 일렉트릭 변압기 쪽이 먼저 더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죠. 이것도 적어놔야겠다. 6월 27일 또바기 예언입니다. 이 주가 넘어서 30만 원 간다. 지금 21만 6,500원이니까요. 그러면 상승 여력이 얼마나 될지 한번 산수 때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전 오늘도 외쳐드렸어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 일단 변압기 전선 절대 끝나지 않았다. 이제서 출발이고 2차 맥점까지 다시 잡아드린 만큼 대한전선도 앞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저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시간의 차이, 타이밍의 차이겠지만요. 지금 차트상으로도 완벽하고 수급 점점 더 좋아지고 있고 업황 미쳤고 실적 당연히 좋게 나올 겁니다. 우리는 이 방향성을 쭉 따라가서 이걸 뚫고 더 높이 날아가는 그날까지 쭉 함께하기 위해서는 좋아요가 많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링크 받아가셔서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우리 많은 구독자분들과 으쌰으쌰 해서 수익 내실 분들은요, 또바기 번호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 바로 링크만 딱 보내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소통방 들어오시면요, 누구에게나 매일 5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경제 시황이라든지 주요 뉴스 기사를 제공해드리고요. 장 마감 이후나 전에도 특징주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 많이 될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기업 분석 자료라든지 우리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글까지 DS경제연구소 카페 그리고 블로그에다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방문해 보시면 좋겠고요. 비공개로 운영 중인 소통방이라서 저희가 먼저 연락을 드린다든지 광고 같은 거를 일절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번호 8346-2138번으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링크 발송해 드릴 거예요. 매일 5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해 드린다 그랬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장중이나 장전에도 재료가 좋고 수급이 좋은 게 포착이 되면 저희가 회의를 통해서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종목들로 우리 가족분들이 직접 DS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에다가 수익 인증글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죠. 44%, 74%, 20%, 20% 이런 식으로 주도주는 그대로 가져가면서 다른 종목들로도 수익을 올리는 복리 효과까지 누릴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도 지금 다른 가족분의 수익 인증글이죠. 30%, 44%. 이 가족분은 지금 실현 손익도 1,000만 원이 넘어가네요. 이런 거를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도 보세요. 수익 인증 너무 많죠. 26%, 47%, 20%. 이수페타시스는 스윙 투자로 해서 200% 넘게 수익이 났죠. 그리고 투자하실 때 있어서 정보력은 무조건 핵심이기 때문에 종목 관련이나 이제 경제 관련한 뉴스들 수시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 전망 자료라든지 도대체 이 기업이 왜 좋고 이 산업이 왜 성장할 수밖에 없는지를 다 설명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국내 시장 자체가 규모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글로벌 경제에 따라서 이리저리 휘둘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전 아침마다 세계의 주요 뉴스가 뭐가 있었는지 경제 시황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작성해 드리고 있죠. 저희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경제 시황을 꾸준히 보시면요, 아무리 주린이 분이라도 이 시장을 바라보는 시야 자체가 넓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같이 이것저것 공부해 나가다 보면요, 앞으로 시장이 올라가든 빠지든 정말 두려울 게 없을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오전장이 마감되고랑 오후장까지 마감이 되고 나서 이렇게 데일리 리포트를 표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뭐 재건 관련주면 어떤 종목이 오늘 주목을 받았고 어떤 이슈 때문에 오르게 됐는지 이것도 참고하시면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여러분이 감을 잡으실 수가 있는 좋은 포인트로 작용하게 될 거예요. 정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하시면서 투기가 아닌 좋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무료 소통방까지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그냥 들어오셔서 즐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투자가 어려운 게 아니라 정말 쉽다, 행복하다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장의 힘도 믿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바기도 믿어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떻게 들어오신다 그랬죠? 여기 번호 8346-2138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기에요. 지금 안 보내고 이따 보낼라 그러면 또 까먹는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고 있을 때 핸드폰 꺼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정말 편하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아직도 안 눌러주신 분들 안 계시죠? 저희가 무료로 많은 걸 드리고는 있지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건 필수예요. 자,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 좋은 종목 들고 와서 다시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또 봐.